김해국제공항은 군사공항으로.
교회 갔다 와서 쉬었나?
별로 쉴 시간도 별로 없었지.
아니야. 왜?
그걸 패주라고. 그래. 그렇지.
알았다, 알았다.
핸드폰을 놓고.
안 돼. 올려줘. 기름 있는데. 한 개 더 할 수 있겠다. 왜? 산적, 새우전, 명태전. 인형들 잘한디, 야무지게.
어?
야무지게 잘한다고.
요즘에는 남자들도 다
유튜브 보니까 할아버지 둘이서 이제 한 명이 이제 방문 열고 딱 나갈.
닦아주시오. <laughs> 전쟁터가 되는 이유가 있다. 고무장갑 끼고 하지. 불편하다고?
영아, 이 쓰레기도 몇 번 닦았노?
물 마르고 또 닦아줘.
응. 한 두세 번 닦아라.
지금 두 번 닦았다.
엄마 갔다 올게.
아, 갔다 와.
응. 장군아 하는 거가. 몽구는 뭔데 또?
장군 피하는 걸 멍군이라고 한다.
아, 옛날에 할아버지 장군아 하면 옆에서 멍구나 이러던데.
이겼다!
김강식 이겼나?
와, <laughs> 내가 이기니까 서운하나?
만세!
어. 우리 아들 얘기하던데.
왜 아빠는?
너가 하더라, 이거.
야, 하늘에.
어?
영기가 군대에서 책 사고 공부했다 이러니 내가 이길 거라고 생각도 못했지.
8시간 20분이나 되고.
참 모양이 예뻐.
속도 조금 더 봐. 바로고, 바로 미스, 바로 미스, 앞으로 쭉 가. 바로 미스. 더 봐라, 더 봐라. 그래, 그래, 그래. 오른쪽으로 조금 더 붙어. 자, 요새는 핸들 바로 미스 살 앞으로 가. 바로 미스, 바로 미스, 바로 미스. 핸들 바로 미스. 그렇지.
갑니다.
야, 안 보고.
갑니다.
응, 출발.
오, 한 번에.
잘하는데.
오, 오, yes.
잘하는데. 바퀴 될 때까지 속도 천천히 줄여. 그렇지. 쿵 이러면 안 돼. 속도를 재단 줄여야 돼.
어, 오케이.
다 돼가면.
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반대 주차. 아빠 딸내미를 찍어줘야 돼.
딸내미 찍고 있습니다.
응.
쿵 한다.
이번에 예쁘게 들어가야지.
응, 천천히. 됐어. 오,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
잘했어요. 참 잘했지요.
이야.
엄마! 어, 크다. 나 위에 갔다 올게. 어? 아.
아빠 주차 잘하지?
참 잘했어요.
저기 군대 가더만 인간 많이 되고.
정답.
아니 오늘 또 그 뭐지 시금치 있잖아. 그것도 딱 넣더만 애솜씨 차를 댄 게 지가 있잖아. 딱 시키도 않는데도 딱 있잖아. 들고 딱 잡아 열어 가는 거 있지. 옛날 성남교회가 이랬었거든. 이런 스타일이었었거든. 군내 산골이다. 전기도 제일 늦게 들어갔을 거야.
창녕?
아, 할머니 상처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. 20대는 잘 가야 돼.
그치.
근데 갈 시간이 없어요. 나 당신 죽으면 그 납골당에 안 모신대. 그거는 그 김해 시에 거기다 우리 애도 언제 어찌 찾아갈 건데, 그거. 나는. 아, 저 그게 다 시원하네, 그러면서. 당신 잘못 왔는데.
예쁜데? 예쁘네.
남수중학교 여긴 어디야?
응.
좌회전하세요.
동네 구경하네, 동네 구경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주의하란다.
여행 온 것 같다.
살면서 새 여자 말을 잘 들으라 하더라, 이가.
내비랑 엄마랑 또 누군데?
마누라, 부인 말.
아.
이 말 들어가. 내가 지금 길을 듣는 게 없어이다.
3km 앞 우회전하세요.
옆으로 갔으면 왜 할 뻔했노?
왜 뺐나?
내가 이동이라 하더라, 이가. 어, 추워라. 그러니까 한강 그 끓이는 라면 그거 먹고 싶다. 한강 둔치 거기.
그러면 낮에 가서 그냥
어.
잠깐 <laughs>
여기 너희 집에서 걸어가면 안 되나, 한강까지?
걸어가도 되지.
얼마 걸려?
좀 걸린다. 그래?
아, 진짜 엄청 왜 저런데?
차 빠졌다.
왜?
빠졌다.
어쩌노? <laughs> 어쩌겠노.
그래, 맞다. 전부 다 니 반찬 니가 해가 먹는 거 사진 찍어갖고 우리 딸이 오늘 이래 해먹다. 내보다 더 잘해 먹어요. 산책 좀 시켜줘라.
그래, 영재 깨워서 산책 가야겠다.
지금 가자. 저 밑에 내려가자.
그래. 풍아, 산책 가자. 조금만 있어봐.
풍아, 이거 갖다 놔고 산책 가자.
우리 맨날 그냥 지나가니까 섭섭한갑다. 낑낑거리. 좋다나, 좋다나. <laughs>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야, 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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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가만히 있어야지. 가만히 있어.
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
형이 훈련이 아니고 내가 아빠 훈련.
<laughs> 아빠 운동하는 운동. 산에 못 가고. 나 아까 넘어질까봐 무서워가지고.
아니, 니가
<laughs> 아니, 진짜 힘이 진짜 세고 진짜 빠르다, 엄마. 엄마 한번 해봐야 된다. 아빠 오니까 꼬리 흔든다. 아이고.
여기 물 있다. 뭐, 이거.
아빠가 최고인갑다, 풍이야.
뭐, 어? 야, 갔다 와서 좀 쉬어라. 알았지? 어?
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빠이빠이.
풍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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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봐봐. 아빠는 갔어. 내밖에 없어, 지금. 어머. 어머, 어머.
힘차게 걸어가자는 지금 내 피부는 좋아.
풍아, 빠빠이. 안녕.
이건 뭐하는 거야?
아니 이제 풍이 저가 안 나오더만은.
그러니까. 풍아 또 올게. 할머니 들어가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네.
여기는 트렁크로 연결되는 기가 이 구멍은.
어.
어.
할머니 들어간다.
그러면 하얀 거기 먹고 영자 또 배터리 아이가.
아니, 컵홀더.
아.
아.
여기서 조용하다. 옛날 같으면 막 북적북적북적 하는데.
그러니까.
이 처음 때 여기 앉아가 이게 먹고 싶나?
어.
야, 앞에 그 햇빛은 그거 안 나와.
왜? 에이씨. 눈이 없나?
이거 가위에 앉아라.
그래, 먹을 사람.
한 입씩 해라.